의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인사 마치겠습니다. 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어, 정회를 하고자 합니다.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아야, 정해라.
한나라당 의원으로서 민주당과 같이 협력해서 성공을 하셨네요.
출석 인원은 과반수라며.
그래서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봐도 됩니까?
예, 바로 이제 부의장 선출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오겠습니다.
아, 그래, 제가 제가
예.
회의를 속개해야지.
바로 이제
그 의장 선거에 에, 아까 불러준 면패 한 대표 의원들은 세 분 앞으로 나와주시고,
의원님 한마디 여- 여쭤보겠습니다. 자, 한나라당 의원으로서 민주당과 협력해서 대사를 이루셨는데 소감 한마디 잠깐 여쭤볼 수 있을까요?
선거 방법은 부의장 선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만있어요.
선거 방법은
왜
아니
의장 선거와
가버렸어?
아니 오부가 정해해요.
스톱 스톱. 가버렸지? 어. 둘이 가버렸어. 정해 좀 더 하시죠. 정해 한 오 분, 한 십 분 좀 더 하시면 안 될까요?
정회를 선포합니다.
네. 아, 이제, 이제, 이제 정해했으니까. 자, 우리 지금 현재 출석 의원은 열 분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분들이 출석 열 분에서 과반수 이상이니까 우리가 이, 아니야. 아까 지금 있을 때 해봐야 되는데 그게 우리 나가신 거야.
서인수 의원님 너무 기뻐서 흥분하셔서 말씀을 잘 못하시는 것 같으네요.
아니 지금 어떻게 된다는 거야? 지금 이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둘이 또 가버렸구만. 그만 찍어.
저 존경하는 강대우 의원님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찍지 마. 정해했으니까 이미 출석 인원은 열 명이 된 거예요. 열에 뭐 과반수니까 순서대로 뽑아도 문제는 없는 거예요.
바로 그 시작 나가기 전에 시작을 했잖아 또.
그래. 나가보면
나가기 전에 바로 시작을 했는데 왜 그래요?
안 돼요? 뭐가 안 돼? 왜 나왔어, 그걸? 아니, 한번 물어봐요, 그치?
왜 그런 거야?
아니, 그날 잠도 없어. 좀 이쁜 모습만 좀 찍어주세요. 보통 친분도 필요 없지만 글 보니까 나 명예에 엄청 훼손된 걸 많이 써놨더만 사실과 다른 내용이에요. 진짜 엄청나게 썼어. 나, 나에 대해서 왜 이렇게 악평을 해놨어, 진짜. 서운해. 서운해 죽겠어, 정말. 이렇게 악평을 해놨네.
이게 얘기하지 마시고
뭐.
그래서 돌아오게 하는 게 그걸 지들끼리 회의가 이거
죄송해요.
안 들어와 터도.
응.
이 상황에서 아니 지 상황이 해산해가지고 부의장
의원님, 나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하, 그러지 마시고 얼른 오십시오.
들어오시라고요. 얘기해야지 뭐.
통일 자기 싸움을 하는 거야. 이제 저 절대 안 들어와.
예.
내 수단 보고 들어와.
예. 그 다음에 부의장은 이 사람 두 사람 이거 안 되죠.
여기 들어와서 이야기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이 수로 진행이 되는가 물어봐 정해서. 김현석은 이 수로 안 되죠 회의가.
예. 안 돼, 안 돼.
봐봐 그게 이게 봐봐 내가 아홉 명 해야 된다 했잖아.
아니 근데 그렇게 의논을 해갖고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왜 나가셔버립니까?
의장 의장 해. 끝까지 찍어.
은 의원님.
아 이제 의장 뽑았으니까 뭐 한숨은 돌렸고.
예?
최현이만 뭐라고 그래 지금 최현이. 세상시 그만 전화해 세상시한테.
저
어디에 계신 건가요?
조희정 의원님 한마디 여쭤보겠습니다. 저기
어디에 계신 겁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기회를 주시죠.
어디에 계실 거냐고요?
부의장 누굴 염두에 두고 기획하고 계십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어디?
자, 이제 오늘
그럼 김종갑 의원님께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부의장은 누구가 지금 예정이 되셨던 거죠?
아니, 일단 의장이 일단 글쎄, 아직. 그러니까 의장이 이렇게 만들어진 이상 제가 봤을 때는 사무국에서 의장을 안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사무국이 도우면 이제 문제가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오늘 해산하시고 내일 하셔도 문제가
아니 불러요.
저기 걱정하실 거 없는, 없는 것 같은데 저쪽 보니까 이미 다 포기하고 다 나눠 가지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왜, 왜 포기해요?
아니 저쪽엔 더 이상 그쪽에서 저 더 이상 안 하고 관심 있었으면 들어왔는데 이제 저기 알아서 다 하시라고.
아, 안 올라 다 끝났어. 저쪽 포기해버렸어요. 진작 들어왔지.
아니 근데 은혜님 들어오자 포기한 거예요?
아니 의원님 말고요.
예.
저 아까 그 밖에 계셨던 이쪽에 입성파면
세 명이.
예.
저 수비파 쪽에서는 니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니들이 다 하시라고 그렇게 포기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내일 하셔도 되고 모레 하셔도 되고 뭐 언제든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래 포기한 이유가 이거 우리 부기자님 잘 아시는 건데 그것 좀 명쾌하게 답을 해요.
아 그거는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저 말씀드릴 처지가 못 됩니다.
그러면 믿을만, 믿을만한 어떤 부분이 있으면 내일 하고.
아, 저, 저도 여기 녹화되고 있고 하니까요. 그건 녹화를 끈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장님, 의장님 철수 철수 거예요.
예. 가만히 있어봐요. 요, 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아니, 그, 아니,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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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물어볼게요.
예.
아니, 이거 잠깐 꺼버리고. 잠깐 꺼.
들어왔어. 그럼 지금 이상 진행이 안 된다는 거야.
안 되는 안 되죠. 가반이 안 된다니까.
송하 의원님 한마디 여쭤봐도 될까요?
이월 가반이 안 된다니까.
저 지금 민주당 의원들하고 협력을 하셔서 대업을 이루셨는데 소감이 어떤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또 그리고 저쪽에서는 저 부장으로 거명되던데 그것도 사실인지 확인해 줄 수 있습니까?
아니 근데 제 생각이 맞나 한번 들어보십시오. 의장이 선출이 되잖아요. 사무국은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천오 년째 모든 권한을 다 넘어왔다는 걸 인정하게 됩니다.
말씀을 안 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그 다음부터 협의의 축은 의장님한테 와 있어요.
혹시 다시 한번 이번.
아니, 예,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